유럽의 크리스마스 마켓에 가보면 각 마켓마다 겨울에만 즐길 수 있는 시그니처한 메뉴들이 있습니다. 오랜 전통을 자랑하는 독일 드레스덴 마켓에 가보면 모두가 글린바인 컵을 들고 마켓을 즐기는 모습이 익숙한데요.
유럽의 광장형 크리스마스 마켓 분위기를 한국 도심 속에서도 느낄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했습니다. 그래서 잠실 잔디광장에 야외형 크리스마스 마켓을 펼쳐 방문자들이 오래 머물면서 추억할 수 있는 공간으로 설계하였습니다.
가장 큰 차이는 확 트인 공간감입니다. 작년 대비 마켓 공간을 더 넓히고 트리 광장을 중심으로 시야가 자연스럽게 열리도록 구성했습니다. 대형 트리와 2층 조망 공간, 회전목마처럼 다양한 viewpoint들을 새롭게 더해 고객들이 몰입하여 즐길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자 노력했습니다.
마켓을 체험 중심 축제로 기획하면서 움직이는 하트 점등식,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연상케 하는 눈보라 이벤트들을 기획하였고요. 다양한 체험형 팝업을 구성하였습니다. 프라이빗 라운지는 편안한 분위기에서 오랜 시간 머물 수 있는 공간인데요. 프리미엄 서비스도 제공해 연말의 낭만과 따뜻한 분위기를 천천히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마련하였습니다.
K-푸드의 인기가 다이닝을 넘어 스트리트 푸드까지 확장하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. 야끼토리묵의 김병묵 셰프, 쌤쌤쌤의 김훈 셰프 등 유명 셰프님들과 함께 롯데타운 크리스마스 마켓에서만 즐길 수 있는 시그니처한 메뉴들을 개발했습니다. 대중들이 익숙하게 즐길 수 있는 K-스낵을 이용해 크리스마스 마켓 푸드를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공통의 경험으로 확장하는 데 집중했습니다.
한 해 동안 고생한 사람들이 일상에서 잠시 벗어나 작은 여행과 같은 순간을 경험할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. 롯데타운 크리스마스 마켓에서의 시간이 올 겨울을 기억하는 따뜻함으로 남길 바라봅니다.